네, 안녕하십니까. 자, 알멕 볼 건데 지금 알멕 자리 보세요. 어, 지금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어, 시, 그 상장되고 난 이후에도 정말 많이 빠졌어요. 어, 상장된 가격보다도 지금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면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계속 이제 물어봐 주시는데, 어, 하나만 딱 말씀드릴게요. 지금 뭐 신규 상장주다 해서 의무 보유 물량이디 뭐니 뭐 이런 얘기들 많이들 하시는데 좋아요. 공부 많이 하시고 내용들 많이 찾아보신 거 인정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이걸 들고 있는 사람도 결국에는 이걸 들고 있는 세력도 사람입니다. 사람. 그 말이 뭐냐면 결국에는 여기에 주가가 올라야지만 이 사람들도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의무 보유 확약이 되어 있는 사람들도. 그러면은 주가를 내린 이유는 뭘까요? 그쵸. 바로 일 개월치, 삼 개월치, 육 개월치 물량들이 나오기 전에 뭔가 좀 털어내는 사람들이 많이 있겠죠. 일단은 어쨌거나 상장됐으니까 상장가보다만 좀만 높아도 전부 다 수익인 건 맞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팔다 보니까 이렇게 찔끔찔끔찔끔 내려간다라는 거야. 그리고 거기다가 이번에 뭐가 터졌어요? 이차전지 이티에프부터 시작해서 이차전지 전부 다 꼭대기 찍고 빠지기 시작하니까 지수 밀리면서 다 같이 빠졌잖아. 그러니까 지금이 기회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기회. 기회는 매번 오는 게 아닙니다. 기회는. 저는 이제 그래서 어제와 아래께 이렇게 빠지길래 하루 전 이틀 전에는 어 최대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왜? 알멕 이차전지 소부장 관련주잖아요. 맞잖아요. 다들 알고 계시죠? 그 정도는. 자, 일단 그러면은 그 내용부터 보고 왜 기회인지 정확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알멕, 어, 미국 전기차 회사랑 규모 부품 공급 계약 체결했다라는 내용이 이제 어, 상장되고 난 이후에 또 나왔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내용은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게 칠월 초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됐다고요? 주가는 계속 빠지더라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 부품 공급 계약, 그러니까 부품 이차전지 전기차 부품 관련 중인 거는 확실한데 확실한데 아직까지 급등이 안 나오고 있다? 그게 아니라 바로 이차전지 메인 종목들 뭐예요? 상위권 종목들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금양 등등등 해서 수급을 다 몰아갔잖아. 이차전지 이티에프까지. 그러니까 지수는 오르고 주가는 올랐는데 결국에는 나머지 밑에 있는 종목들 시총 일억 미만의 종목들은 전부 다 못 오르고 어떻게 됐다고요? 주가가 밀리더라라는 거야. 그쵸? 대부분이 소부장 종목들이 다 밀렸어요. 근데 그게 나쁜 게 아닙니다. 항상 시장이 한번 발돋움을 하기 위해서는 지수를 먼저 끌어올려요.
그게 이제 대장주들을 먼저 올려야 지수가 올라가잖아요. 잡주들 맨날 올린다고 해서 지수 올라가는 거 보셨어요? 항상 지수가 올라갈 때는 삼성전자 비롯해서 시총 큰 종목들 있죠. 시총 상위 십, 십이, 이십이 안에 드는 종목들. 그 종목들이 시총이 많아지고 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지수가 오릅니다. 그 정도는 아시죠? 그러니까 이차전지가 지금 이 시장을 이끌고 에코프로, 금양 등등등 해서 지금 관련주들이 이끌어 가다 보니까 지수는 올려놨는데 그 다음이 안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라든지 이런 쪽에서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낙수 효과가 나온다고. 이렇게 낙수 효과가 나오게 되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소부장 종목들 수급 들어갈 거예요. 오늘 가만 보시면은 소부장 종목들로 지금 수급도 계속 쏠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수는 오전까지만 해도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빠졌거든요. 그러다가 코스피 상승 종목이 점점 점점 더 많아지면서 지금 지수를 회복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상승 종목이 지금 천삼백 개까지, 하락은 이백이십사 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점점 많아진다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계속 늘어날 거야. 그 중에서 알멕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관련주, 어, 소부장 관련주, 부품 관련주니까 분명히 수급들 순환되면은 여기 먼저 들어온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걱정되는 부분이 뭐예요? 여기서 이제 질문 들어와야지. 아까 말씀했던 의무 보유 기간이 있는 의무 보유 물량들 요거 매도 나오지 않겠냐. 나올 겁니다. 분명히 나와야 돼요. 자, 지금 시중에 있는 비중들 보시면은 자, 총 수량 대비해서 오십일 퍼센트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있는 그런 수량입니다. 자, 그렇게 되는데 보시면은 일 개월, 십오 일은 얼마 안 되죠. 근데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이 정말 많아요, 지금. 맞죠? 그 중에서도 일 개월, 삼 개월이 진짜 많은 걸로 지금 표기가 되어 있는데, 자, 요 물량에 대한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우려스러운 물량들, 그런 물량들이 나오다 보니까 일 개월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주가가 떨어지잖아. 그러면서 어제 그런 상황 나오고 빠지고. 중요한 건 뭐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의무 보유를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이제 가지고 있는 세력들도 사람입니다. 주가가 올라야 팔 거 아니야. 그러면 지금 지레 겁먹고 팔았던 사람들은 그쵸, 나중에 후회를 한다는 거예요. 봐봐, 벌써부터 반등 나오잖아요. 자, 지금 한 달 지났어요. 자, 삼십 일이니까 칠월 삼십 일까지 아직 기간 살짝 남았어요. 살짝 남았는데 칠월 삼십 일 넘어가면은 빠지겠지라고 생각하시는 사람 정말 많을 거예요. 세력들 바보 아닙니다. 생각해보세요. 저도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 칠월 삼십 일 이후에 빠지겠지라고 생각하는 개인들을 역이용해서 어, 그 전에 주가 띄워버려야지. 팔았으니까. 개인들 팔고 나갔으니까 주가 살짝살짝 띄워버리면 밑에서 찔끔찔끔 팔겠지. 그러면 그때 파는 물량들 전부 다 잡고 올려버려야지. 언제까지? 삼 개월 확약 물량 나오기 전까지. 삼 개월째에는 어떻게 가요? 오히려 반대로 가겠지. 삼 개월 물량 전에 한 이 개월 하고도 이 주 지났을 때부터 쭉 빼기 시작하겠죠. 삼 개월 물량 나오면 오히려 더 빼버리고. 왜? 육 개월 물량 또 있으니까. 그 전에 또 한 사 개월, 오 개월 지났을 때부터 물량 올리면서 어, 빠지면서 빠졌던 물량들 전부 다 잡고 육 개월 확약 물량까지 하면서 올리겠지. 그렇게 잡으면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 주식이라는 게 결국에는 사람과 사람 간의 이 수싸움이거든요. 근데 그 안에 많은 이제 자본법이라는 게 들어가는 거고, 그 안에 또 뭔가 서로 서로가 이제 공시를 알고 투자 포인트를 잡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 나오면서 주가 변동성을 만들어가는 거. 하지만 그 변동성은 사람이, 사람이 한쪽으로 많이 몰리게 되면 올라가고 한쪽으로 많이 몰리게 되면 내려가고. 맞잖아요. 결국 사람입니다. 돈이 사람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 흐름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돼. 그 중에서 어떤 사람을 따라가야 한다고요? 돈 존나 많은 사람. 오케이? 딱 이렇게 표현할게요. 돈 진짜 많은 사람. 그 사람 하나만 마-, 쫓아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부자, 부자 사람을 쫓아가면은 그대로 주가는 흘러갈 거야. 왜? 오천억짜리 시총 오천억짜리 종목을 이천오백억 들고 있는 사람이 이거를 매수로 돌린다. 그럼 주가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바보 아니고선 다 할 거야. 그러면 그 흐름을 이해해야지. 지금 확약 비율 굉장히 높습니다. 의무 보유 일 개월 확약 비율 가지고 있는 요거 굉장히 큽니다, 비중이. 근데 이 사람들이 주가가 올라야지만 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매도 물량 나올까봐 매도 매도 매도. 그런 일 차원적인 생각하면서 주식한다? 이런 거 공모주 참여했다? 제발 다음부터는 하지 마세요. 진짜로. 첫날 팔 거 아니면은 진짜 보유해서 끌고 가지 마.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결국에 수익이 힘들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알멕 정보 공유랑 단타 대응방 제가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내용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공유한 내용 보시면은 이번에 최고 권위의 에코프로가 주가가 빠지게 되면은 지수는 빠지겠지만 시총 일조 미만 종목들은 서서히 반등을 만들어낼 것이다. 지금 저점 매수에 들어가셔야 된다 라고 신호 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내용들 알려드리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혼자서 대응해가지고는 아무것도 안 된다라는 거야. 왜냐하면 저점 이 구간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고 수급 보면서, 그리고 의무 보유 확약 기간에 따른 물량들 비중이 얼마만큼인지. 그러면 그 비중들이 어떻게 움직임을 나타낼 것인지를 알아야지. 무조건 아 이거 매도 물량 나오겠네. 왜 매도 물량이 나와야 돼요? 의무 보유 확약 물량들이. 저게 왜 매도로 돌아서야 되냐고요. 오히려 저 물량 들고 있는 사람들이 저만큼의 물량을 더 넣어서 추가 매수를 해버려가지고 주가 더 띄운 다음에 떨어뜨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큰 흐름에, 파도에 여러분의 몸을 맡기셔야지, 그냥 무작정 아 이거 올라가니까, 아니면은 매도 물량 나오니까 잠재적 매도 물량이라네 팔아야지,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듣고 하지 말라고. 여러분들 뭐 세력이니 주가 조작이니 요즘에 그런 말 많이 나오잖아요. 결국에는 주식을 움직이는 게 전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다만 그게 합법선 안에서 움직였냐, 아니면은 합법선을 넘은 선을 넘어서 불법으로 움직였냐, 그 차이입니다. 다 같이 모여서 주가를 사서 올려버리면 담합이고 불법이고, 모르는 사람끼리 좋아 보여서 사면은 합법이고, 그런 겁니다, 시장이. 근데 결국에는 그렇게 올려버리는 상황이 나온다고 생각해보면, 조금만 생각해보면 맞다고요. 결국엔 주가를 올려야지만 이 사람이건 저 사람이건 전부 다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목표가 수익인데, 뭐 이 사람들은 <laughs> 여기 있는 세력들은 뭐 여러분들 손실만 보면 이득인 사람들인가요? 아닙니다. 아시겠죠? 이 사람들도 주가가 올라야 만족하는 사람들이에요. 아시겠죠? 그 흐름을 저는 쫓아가는 방법을 공부하고 따라서 해봤더니 수익이 잘 났던 것 뿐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수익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저의 수익 확률을 올려가다 보니까 어 이제 증권계에서 여의도에서 많은 인정을 받았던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장 자체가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들, 이차 전지가 살아나고 있는 이런 상황들, 전부 다 소부장 쪽으로 이제 물량이 흘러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도를 한다? 반, 반등 조금 나왔다 매도한다? 안 됩니다. 그리고 바닥권에서 매도를 한다? 안 됩니다. 매수해야 될 때 공포의 매수를 왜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파악을 하세요. 공포에 매수하는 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어제 같은 장에 매수할 수 있었던 분 몇 분이나 있었, 있었을까요? 저는 매수했어요. 물론 이 종목, 제가 영상 찍고 있는 종목을 가지고 매수하면은 나중에 자본법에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하진 않아요. 제가 치사하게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제가 못 봐서 이런 종목들 지금 찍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공포에 매수한다라는 것 자체가 진짜 어려운 겁니다. 진짜 어려운 거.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톡방 파서 단기 대응, 단타 대응, 실시간 정보 공유를 왜 하냐면은, 결국에는 이거 한번 이때 찰나의 순간 십 분, 이십 분 안에, 한 시간, 두 시간 안에 여러분들의 결정이 그 다음날 수익률을 결정한다고. 다음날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어떻게 만들어요? 그 전날 매수를 해야지 만들어지지. 맞잖아요. 이거 어려웠나요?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매수하는 거. 근데 이때 당시엔 진짜 어렵다고. 진짜 어려운 결정 하시는 거라고.
그래서 옆에서 제가 도와드리려고 단기 톡방 만들었다고. 자, 알맥톡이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알맥톡 들어오셔가지고 다 같이 한번 수익 크게 만들어 보자고. 아직 끝난 거 아니라고. 삼 개월 확약 물량 나오기 전까지 이 개월 남았습니다. 일 개월 지났어요. 칠월 달 지났으니까 팔월 삼십일, 구월 삼십일 전까지 우리가 급등 만들어가면 되고, 지금 에코프로 많이 올랐다가 조정받고 있는데 이때 우리가 소부장 종목으로 수익 많이 봐야 됩니다. 많이 봐야 돼요. 제발 이 흐름 놓치지 마세요. 진짜로. 만약에 제 영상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 지금 제 영상 보게 되셨다면은 진짜 지금 그분은 행운입니다. 보고 계신 여러분 모두가 행운합니다. 지금부터는 수익 나는 자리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알맥으로 다 같이 꼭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 알맥톡 들어오셔서 못하겠으면 제발 제발 정보 공유 받으시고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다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